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살아간 삶 하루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준비하고 살아가듯이 또 우리에게 닥치는 죽음 또한 하나님 앞에 또 준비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울의 진정한 고백처럼 사나 죽으나 모든 것이 다 주의 은혜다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그 진정한 고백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우리 하엘 어린 딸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선하신 뜻이 어디 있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아버지께서 이루어가시는 모든 과정 안에 주의 영광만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자들 통하여 응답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도와주셔서 저들의 기도가 헛된 기도가 되지 아니하였음을, 저들이 주님 바라보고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헛된 시간이 아니었음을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는 귀한 시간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백이 편입니다. 시편 백이 편 어제 본문에 이어서 십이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십이 절로 우리 마지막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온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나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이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우복같이 바꾸시며 바꾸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아멘. 여러분이 어제 일 절부터 보셨지만 시편 백이 편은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살아가는 삶 속에 산산조각이 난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처음에는 고통과 그 아픔 속에 기도를 했지만 오늘 마지막 절까지 기도를 보았을 때 여전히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 돌림으로 기도가 마쳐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자신이 삶, 삶이 산산조각이 되었을 때에 희망을 찾아볼 수 없는 그 자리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 이유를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있는 겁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마음에 예수를 품고 살아가지만은 살아간 삶의 현장 안에 내가 하나님을 향한 기억을 되새기지 아니하면은 살아간 삶의 현장 가운데 현실적으로 믿음 생활을 하기는 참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살아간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떠오르고 기억하고 살아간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고 살아가느냐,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거고 이것은 영적인 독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아내랑 그런 얘기 나눴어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훈련받고 양육시키는 그 모든 결과가 뭐냐? 결국 영적인 독립이다. 영적인 독립이 일어나야 성장하는 거고, 그리고 어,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일꾼에 대해서 선포하는 자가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자녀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양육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을 기억시키게 하는 것입니다. 이 어린 아이들이 성장하겠죠. 청소년들, 청년 이런 시기를 지날 때 보면 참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갈 수 있게끔 하는 것. 삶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다시 주께 돌아올 수 있는 그 기억을 심어주고자 하는 것이 교회 안의 교육의 목적입니다. 마치 탕자의 비유처럼 아버지께서 떠났지, 아버지께 떠났지만 살아가는 삶 속에 바닥을 쳤었을 때에 다시 아버지께로 가야 되겠다. 그 기억과 그 생각이 가지고 있도록 하는 것이 또한 교육이고 또 그런 기억이 있을 때야만이 아버지께 돌아올 수 있다는 것. 십삼 절에 보면 그러면 이 시편의 기자는 무엇을 지금 기억하고 있느냐면 지금은 주께서 일어나셔서 자신 백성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가 다가왔음을 기억하는 겁니다. 모든 환경과 상황은 정말 바닥에 일치고 있고 고난당한 자리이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 때가 되어졌구나. 이 기억을 하는 거예요. 무엇을 보고 그렇게 여기는가? 십사 절입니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여기서 시온의 돌과 시온의 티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붙잡고 살았던 네, 그 시온들, 하나님을 향한 그 성전이 무너져 버렸을 때 그 돌들은 그런 돌들이에요. 무너진 돌, 깨어진 티끌들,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완전히 사라져 버리는 그 자리에서 뭘 느낀다고요? 은혜를 받나이다. 은혜를. 그것이, 그것이 시작되었을 때부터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은혜를 베푸실 것이 다가오는구나 깨닫는 거죠. 원망의 자리, 불평의 자리. 하지만 그 자리 안에서 깨달음이 있는다면 자기 반성이 일어나고 자기 회개가 그 자리에서 은혜가, 아, 지금 회개가 이루어져서 그 자리 안에서 은혜를 깨달을 수만 있다면 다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그때가 다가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가능하려면 무너진 자리 안에서 왜 무너졌는지, 왜 내가 바닥을 치고 있는지 그 뜻을 하나님을 통해서 깨닫고 발견해야지 우리가 무너진 삶 속 안에서도, 산산조각이 난 삶 속 안에서도 우리는 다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이 그 앎이 우리들에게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낼 준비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어쩌면 우리들이 살아갈 때에 난 고난 중에 있다, 바닥이다, 혹시 그런 날이 다가오거든 그날 그 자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은혜가 발견이 되어진다면 하나님은 준비하신 것입니다. 당신의 영광을, 당신이 하고자 하시는 일들을 준비하셨다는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십팔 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이 일이 어떤 일이냐면 하나님께서 빈궁한 자들의 기도를 돌아보시는 일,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시고 회복시키는 일, 이 일들을 기록하게 하셔서 장래 다음 세대들에게 그것을 네, 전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기성 목사님보다 시작되어진 예수 동행의 그 일기를 그, 어, 막 퍼져가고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데, 그걸 하는 이유는 딱 이 본문에 결탁이 되어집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많은 기도의 응답이 있을 거고, 우리들의 기도를 멸시 멸시하지 않으시고 베푸시는 그 은혜가 살아가는 삶 속에 여러 흔적들이 남아있을 거예요. 근데 그러한 일들이 지나가면 잊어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기록해 놓는 것, 기억하는 것. 그래서 유기성 목사님이 본인이 살아가면서 가장 좋은 방법이 일기인 거지, 꼭 일기를 써라 이것이 아니라 각자 각자가 내가 받은 하나님을 통해서 받은 은혜를 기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남겨놓으라. 남겨놓으라.
저랑 같이 예수성경 일기를 쓰시는 분 중에 삼천 번의 일기를 쓰신, 삼천 회, 삼천 회 일기를 쓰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제 그거를 다 이렇게 모아 모아서 자신의 그 아들이 장가갈 때 꼭 전해주고 싶다. 정말 그 무엇으로 살 수 없는 유산이라 생각이 되죠. 믿음의 유산. 자신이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매일 순간순간마다 끼치는 그 은혜를 예, 고스란히 남겨서 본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과 어떤 몸부림을 치고 살았는지를 자녀들에게 기록해서 남겨준다는 것, 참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안에서도 힘들고 좋을 때 여러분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회복시키시고 또 함께 하시는 일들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여러분들이 기록하시고 남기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을 드러냈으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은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신다. 선포하게 하려 하신다. 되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도 지난 말씀 계속 말씀드렸지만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선포, 선포하는 것과 선포하게 하는 것은 다르죠. 선전하는 것과 선전하게 하는 것은 달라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로 하여금 당신의 일을 선전, 선포하게 한다는 것. 여기 안에서는 하나님이 당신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하시지만 억지로 우리를 통해서 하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얼마든지 능력이 있어서 당신의 살아계심과 일하심을 다 드러낼 수 있어요. 너무나도 쉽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십니다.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내가 무엇을 선포할까, 무엇을 이야기할까 하는 것에 대한 초점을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한 절 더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유진 피터슨이 쓴 그 메시지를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께서 강한 능력으로 나를 무릎 꿇게 하시고 한창 때에 나를 꺾으셨으며 내가 기도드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은 고난을 당한 자의 기도라고 말했습니다. 삶, 삶이 산산조각이 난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끝자락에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강한 능력으로 나의 무릎을 꿇게 하시고 꺾으셨습니다. 이제야 깨닫고 알게 되어지죠. 하나님은 나를 통하여서 괴롭고 괴롭게 하는 거거나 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잊어버렸고 살았던 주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려고 하는 과정인 것을 예, 깨닫게 되는 거예요. 억울한 일이 닥치고 힘든 일이 닥치면 아이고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일이 해주셨어요? 라고 우리는 그렇게 하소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기도하다 보면 그 기도의 끝자락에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였구나. 주님과의 관계 속에 만나는 과정이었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고 알게 되어주죠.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분주하고 정신없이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 살아가는 본질은 언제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인생의 본질입니다. 그것을 빼놓은 채 우리가 분주하고 살아가는 모든 삶은 어쩌면 오늘 시편의 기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한 벌의 옷처럼 낡아져버리고 사라져버린 것밖에 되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한평생 살아도 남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 속에 이 인생을 살았는가 하는 것만 남습니다. 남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인생의 끝자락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물어보시거든 내가 이 땅에 주님과 어떤 관계를 갖고 살았는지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이야기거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 똑같은 두 양쪽의 강도가 있었지만 한 강도는 그 자리에서 구원을 얻었어요. 그 한평생 나쁜 짓만 하고 살아가다가 어찌 그 한순간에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 주님과의 관계 회복이었어요. 그 관계가 예, 정말 예수 십자가 달려 죽으시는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알아본 그 관계가 결국 천국으로 인도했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입니다. 이 아침 여러분들이 시편 백이 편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의 형편과 상황을 하나님 앞에 철저히 토해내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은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십니다. 우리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시고 베푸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기억하시고 생각하셔서 기록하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방법이든 여러분들이 남길 수 있는 방법으로 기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주님과 어떤 관계 속에 있는지를 생각하시고 하나님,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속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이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